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응원하는 김영자TV의 김영자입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 요즘 살림살이 많이 팍팍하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매일 아침 뉴스를 보면 물가는 끝없이 오르고 경기는 예전 같지 않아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겁니다. 한숨이 절로 나오는 날들도 많으시죠? 하지만 너무 염려 마세요. 정부가 바로 이런 어려운 시기에 우리 국민 여러분의 주머니 사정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 동시에 우리 동네 작은 상점들, 우리 이웃들이 운영하는 소상공인들을 살리는 데도 큰 도움이 되고자 아주 반가운 소식, 바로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 소중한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언제부터 어떻게 받고 과연 내가 얼마나 받을 수 있으며 또 어디서 사용해야 하는지 여러분께 꼭 필요한 중요한 내용을 하나하나 아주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궁금했던 모든 내용이 시원하게 해결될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 영상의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과연 언제부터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신청하는지. 둘째, 내가 얼마나 받을 수 있고 받은 쿠폰은 또 어떻게 쓸 수 있는지. 마지막 셋째, 이 쿠폰은 어디서 사용해야 하고 가장 중요한 사용 마감 기한은 언제까지인지. 이 세 가지를 명확하고 쉽게 알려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가장 먼저 여러분이 아셔야 할 것은 이 소비 쿠폰은 정부가 자동으로 여러분 계좌에 넣어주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반드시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드리는 귀한 쿠폰입니다. 그러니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신청하셔야 해요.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으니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신청 기간과 방법을 귀 기울여 그리고 눈 크게 뜨고 들어주세요. 이 부분 정말 아주 중요합니다. 언제 신청할 수 있나요? 신청 기간은 2025년 7월 21일 월요일 오전 9시부터 시작해서 9월 12일 금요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약 두 달이 채 안 되는 기간이죠. 넉넉하게 약 8주 정도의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생각보다 그리 길지 않으니 나중에 해야지 잊고 이따가 다음에 해야지 하고 미루다가 깜빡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미리미리 달력에 표시해 두시거나 휴대전화에 알람을 맞춰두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요한 기회를 놓치면 정말 아깝잖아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활비에 큰 보탬이 될 수 있도록 꼭 신청하세요. 특히 신청 첫 주에는 여러분의 혼란을 줄이고 신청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요일제가 적용됩니다. 처음 며칠만 그렇다는 점 잘 확인해 주세요. 7월 21일 월요일에는 주민등록번호 생년월일 끝자리가 1 또는 6이신 분들이 신청할 수 있어요.
7월 22일 화요일에는 끝자리가 2 또는 7이신 분들입니다. 7월 23일 수요일에는 끝자리가 3 또는 8이신 분들. 7월 24일 목요일에는 끝자리가 4 또는 9이신 분들. 7월 25일 금요일에는 끝자리가 5 또는 0이신 분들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일제로 나누는 이유는 신청 첫날부터 한꺼번에 많은 분이 몰리는 것을 막아서 여러분이 더 빠르고 편리하게 신청하실 수 있도록 돕기 위함이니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좋은 소식! 주말에는 좀 더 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7월 26일 토요일과 7월 27일 일요일에는 요일제 상관없이 누구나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혹시 첫 주에 평일 시간이 안 되셨거나 요일제를 깜빡하셨다면 이 주말을 이용해서 꼭 신청하세요. 7월 28일 월요일부터는 요일제 없이 모든 요일에 신청이 가능하니 너무 서두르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9월 12일이라는 최종 기한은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신청해야 할까요? 신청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더 편리하고 익숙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온라인 신청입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앱으로 신청하는 방법이죠. 평소에 주로 쓰시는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 예를 들면 신한카드, 국민카드, 삼성카드 같은 각 카드사 앱이나 홈페이지 또는 지역사랑 상품권을 사용하셨다면 지역사랑 상품권 앱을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24시간 언제든 가능하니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여유롭게 신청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혹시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사용이 조금 어려우시다면 우리 똑똑한 자녀분이나 손주분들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쉽고 빠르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젊은 친구들은 이런 거 정말 잘 하잖아요. 미리 신청할 카드와 정보들을 준비해 두시면 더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프라인 신청입니다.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는 방법이죠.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시거나 직접 가서 궁금한 점을 물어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해 드립니다. 가까운 은행 창구나 살고 계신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방문하실 때는 신분증을 꼭 챙겨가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오프라인 신청은 평일 업무 시간 보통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에만 가능하니 방문 시간을 꼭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청 첫 주에는 요일제를 지켜서 방문해 주시는 것이 혼잡을 피하고 빠르고 편하게 신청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혹시 대기줄이 길어질 수 있으니 여유 있게 방문하시는 것이 좋겠죠. 간혹 미성년자 자녀나 손주가 있는 경우 누가 신청해야 하는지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2006년 12월 31일 이전에 태어난 성인, 즉 만 18세 이상이 되는 분들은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직 미성년자이거나 우리 어르신들 중에서도 혼자 신청하기가 여러모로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은 주민등록상 세대주가 대신 신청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드님이나 따님이 세대주라면 부모님을 포함해서 세대원 모두의 쿠폰을 자녀분들이 신청해 드릴 수 있는 거죠. 아주 드물게 주민등록상 성인 구성원이 없는 미성년 세대주는 예외적으로 본인이 직접 신청도 가능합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중요한 것은 반드시 세대주를 통해 신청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이죠. 내가 과연 얼마나 받을 수 있고 받은 쿠폰은 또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사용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요즘처럼 주머니 사정이 어려운 시기에 정부가 이렇게 지원해주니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알뜰하게 잘 사용해서 살림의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 이 소비 쿠폰은 2025년 6월 18일을 기준으로 대한민국에 살고 계신 모든 국민에게 지급됩니다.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외국인 중에도 영주권자나 결혼이민자 등 일정 조건을 충족하는 분들도 받을 수 있으니 혹시 주변에 해당되는 분이 계시다면 꼭 알려주세요. 외국인 분들도 우리나라 경제에 기여하고 계시니까요. 기본적으로 모든 국민에게 1인당 15만 원이 지급됩니다. 대한민국 온 국민에게 드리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어려운 분들께는 정부가 추가로 더 지원해 드립니다. 힘든 상황에 계신 차상위 계층이시거나 어려움을 겪고 계신 한부모 가정이신 분들은 30만 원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더 큰 어려움에 계신 기초생활수급자이신 분들은 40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시는 지역에 따라서도 추가 금액이 있습니다. 정말 세심하게 배려한 부분인데요. 수도권 즉 서울, 경기, 인천이 아닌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3만 원을 더 드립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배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인구가 줄어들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어촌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5만 원을 더 받게 됩니다. 이는 인구 감소 지역의 경제 활력 제고를 위한 특별한 지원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총액이 달라지겠죠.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서울이 아닌 강원도 춘천시에 사시는 기초생활수급자이시라면 기본 15만원에 기초생활수급자 추가 40만원, 그리고 농어촌 지역 추가 5만원까지 총 60만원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 이런 추가 지원금은 여러분의 생활에 큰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정부가 세심하게 신경 쓴 부분이니 꼭 확인해 보세요. 자, 이제 받은 소비 쿠폰은 어떻게 받아서 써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신청하실 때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여러분에게 가장 편리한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아주 중요하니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에 포인트로 충전받는 방법입니다. 평소에 자주 쓰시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에 현금처럼 쓸 수 있는 포인트가 자동으로 충전되는 방식입니다. 신청하신 다음 날 바로 충전되니 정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죠. 별도로 다른 카드를 만들 필요 없이 기존에 쓰시던 카드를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카드를 사용하면 여러분이 가진 돈보다 소비 쿠폰 금액부터 먼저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쿠폰이 15만원 들어있는데 2만원짜리 물건을 사면 자동으로 쿠폰 금액에서 2만원이 차감되고 쿠폰 잔액이 13만원으로 줄어드는 식이죠. 남은 잔액은 카드사에서 문자로 친절하게 알려주거나 카드사 앱에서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잔액이 얼마 남았는지 궁금하시면 카드사에 전화하셔서 ARS를 통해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선불카드로 받는 방법입니다. 혹시 카드가 없거나 카드 사용이 익숙지 않으신 어르신들을 위해 미리 금액이 충전된 선불카드를 직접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하시거나 오프라인으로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신 후 지정된 장소 보통 신청하셨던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신분증을 제시하시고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금을 쓰는 것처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어르신들께 아주 유용할 겁니다. 사용 방법이 간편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죠. 세 번째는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는 방법입니다. 평소에 지역사랑 상품권을 자주 사용하셨던 분이라면 아주 익숙하고 반가운 소식일 텐데요. 모바일형, 카드형 또는 종이 지류형 상품권 중에서 선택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이나 카드형은 신청 다음날 바로 충전되고 종이 상품권은 신청하신 곳에서 현장에서 바로 받아서 즉시 사용 가능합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은 지역 내에서만 사용 가능하여 지역 경제 활성화에 더욱 직접적인 도움이 된답니다. 이 세 가지 방법 중 어떤 것을 선택하시든 받으시는 즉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 여러분의 필요에 맞게 가장 편리한 방법을 선택하여 요긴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받은 소비 쿠폰 어디서든지 아무데서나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어디서 사용하고 언제까지 써야 하는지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니 귀 기울여 잘 들어주세요. 잘못 사용하시거나 기한을 놓치시면 아까운 쿠폰이 사라지니까요. 어디서 사용할 수 있나요? 소비 쿠폰은 여러분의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주소지, 관할 시군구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사는 경기도 고양시에 사시는 분은 고양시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부산 해운대구에 사시는 분은 해운대구 안에서만 사용해야 합니다. 다른 시나 다른 구에서는 사용할 수 없으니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내 주소지를 벗어나면 결제가 되지 않습니다. 주소지가 특별시나 광역시인 경우는 해당 특별시나 광역시 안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 도지역인 경우는 해당 시나 군 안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이 쿠폰은 여러분의 생활에 보탬이 되는 동시에 우리 동네의 작은 가게들을 돕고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해 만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사용 제한이 있습니다. 대기업이 운영하는 큰 마트나 백화점, 예를 들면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같은 곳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기업들은 이미 충분한 자본력이 있으니까요. 온라인 쇼핑몰이나 배달 앱 비대면 결제에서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직접 상점을 방문해서 결제하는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또한 유흥업소나 도박장, 사행성 업소 같은 곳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2020년 긴급재난지원금 당시 지역화폐를 사용한 명품 구입 등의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대형 외국계 매장이나 면세점 등도 사용 불가 업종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대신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자주 이용하고 우리 주변의 친근한 가게들, 즉 전통시장, 동네 슈퍼마켓, 단골식당, 미용실, 안경점, 작은 옷가게, 학원, 동네 병원이나 약국 등 연 매출 30억 원 이하의 작은 소상공인 매장에서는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집 근처의 작은 가게에 가서 평소 필요했던 식료품을 구매하거나 따뜻한 식사를 하거나 머리를 예쁘게 자르거나 안경을 맞추는 데 사용하시면 여러분도 혜택을 누리시고 지역 경제도 살리고 우리 이웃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정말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는 거죠. 혹시 시골 마을이라 동네 마트나 슈퍼가 없는 곳에 사시는 어르신들을 위해 특별히 일부면 지역의 하나로마트 125곳에서는 사용이 허용됩니다. 이 점도 참고하셔서 불편함 없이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이 하나로마트 목록은 정부 합동민원센터 전화 110번이나 각 지역 주민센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게 앞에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 가능 매장이라는 스티커가 붙어 있을 테니 스티커를 보고 확인하시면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스티커가 없더라도 혹시 모른다면 가게 주인에게 혹시 소비 쿠폰 사용되나요? 하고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주실 거예요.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언제까지 사용해야 하나요? 받은 소비 쿠폰은 2025년 11월 30일까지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 날짜가 지나면 사용하지 않은 금액은 안타깝게도 다시 정부로 돌아가니 꼭 기간 안에 사용해 주세요. 힘들게 받은 아까운 돈이니 잊지 말고 미리미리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이 소비 활성화를 통해 지역 경제회복이라는 본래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국민들께서는 되도록 빨리 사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미리미리 사용하여 연말에 바쁘게 쓰실 필요 없이 여유롭게 사용하세요. 어르신들, 혹시 1차 소비 쿠폰 말고 또 받을 수 있는 건 없을까 하고 생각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아주 좋은 소식인데요. 1차 소비 쿠폰 지급이 끝난 후에 2차 소비 쿠폰 지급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언제 2차 지급이 되나요? 2차 소비 쿠폰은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신청하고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1차 지급 기간이 끝난 직후부터 바로 시작되니 혹시 1차를 놓치셨더라도 2차를 꼭 챙기시면 좋겠죠. 누가 받을 수 있나요? 2차 지급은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상위 90%에 해당하는 국민들에게 드립니다. 다시 말해 소득이 아주 많으신 상위 10%를 제외하고는 대한민국 대부분의 국민이 10만원씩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10만원도 살림의 보탬이 될 테니 꼭 챙기세요. 2차 소비 쿠폰도 1차와 동일한 방식으로 신청하고 사용하게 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혹시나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몇 가지 더 중요한 유의사항과 궁금한 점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도 꼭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혹시 내가 받을 대상이 아닌가요? 이의 신청은요? 만약 내가 소비 쿠폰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인데 어떠한 이유로 받지 못했거나 지급된 금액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시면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인 7월 21일부터 9월 10일까지 온라인 국민신문고를 통해 이의 신청을 하시거나 직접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6월 18일 기준일 이후에 기초생활수급자로 새로 등록되신 분들은 이의 신청을 통해 신속하게 소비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하시면 주민센터에서 빠르게 심사해서 결과를 여러분께 개별적으로 알려드리고 최대한 신속히 해결해 드릴 겁니다. 억울한 일이 없도록 꼭 확인해 보세요. 다음은 아주 중요한 안전 문제입니다. 문자로 링크를 보내면 스미싱을 조심하세요. 요즘 보이스피싱처럼 문자로 사람들을 속이는 스미싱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정부나 카드사는 절대로 여러분께 링크 URL가 포함된 문자를 직접 보내지 않습니다. 만약 소비 쿠폰 받으세요 하면서 이상한 인터넷 주소가 적힌 문자를 받으셨다면 절대 누르지 마시고 바로 삭제하시거나 국번 없이 118번으로 전화해서 신고해 주세요. 소중한 개인정보와 재산을 지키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모르는 링크는 무조건 누르지 마세요. 거동이 불편하면 직접 찾아와서 도와드립니다. 몸이 불편하시거나 연세가 많으셔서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각 지역 자치단체에서 직접 찾아가서 소비 쿠폰 신청을 도와드리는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신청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죠. 구체적인 일정이나 신청 절차는 사시는 곳 주민센터나 시군구청에 문의하시면 자세히 안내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아주 좋은 서비스이니 꼭 활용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어디에 물어봐야 하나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신청 및 사용 중에 불편한 사항이 생긴다면 언제든지 정부합동민원센터 전화 110번으로 문의해 주세요. 110번은 국번 없이 누르시면 됩니다. 또한 각 지역 콜센터에서도 민생회복 소비쿠폰 전담 콜센터를 구축하여 운영할 예정이니 전화로 편하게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궁금한 점은 꼭 물어보세요. 우리 어르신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민생회복 소비쿠폰에 대한 정보가 여러분의 힘든 시기를 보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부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위로와 희망을 드리고자 준비한 소중한 지원입니다. 또한 이 쿠폰 사용으로 우리 동네의 작은 상점들, 전통시장, 단골 식당들이 다시 활기를 되찾고 지역 경제가 회복되는데 마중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소비가 곧 우리 이웃과 지역 경제를 살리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정부와 자치단체는 이번 1차 소비 쿠폰 지급을 최대한 빠르고 불편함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사용 과정에서 불편이 최소화되도록 모든 사항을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9월 22일 시작 예정인 2차 지급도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관계부처와 적극 협력해 나갈 테니 여러분께서는 안내에 따라 잘 신청하시고 사용만 해주시면 됩니다. 라고 정부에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이번 민생회복 소비쿠폰으로 활기찬 하루하루 그리고 좀 더 편안한 살림살이 보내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김영자TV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